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프라노 허지연입니다. 저 오늘 아침에 귀국해가지고 귀국하자마자 아침 8시쯤 내려가지고 집에 오니까 차 엄청 막혀서 한 9시 반 넘었더라고요. 지금 잠도 거의 못 자고 비행기 <laughs> 타서 목 너무 건조하고, 아까 제가 차를 운전하면서 테스트 해봤거든요. 동해물과 막 목소리가 아까는 지금보다 더 막 갈라지고 막 가래 끼고 <laughs> 난리도 아니었던 거예요. 지금 저 머리하고 메이크업하고 그리고 이제 가는 중입니다. 잠실 야구장으로. 잠실 야구장 갈 때 차 가져간 사람 별로 없잖아요. 전 당당히 차를 갖고 갑니다. 오늘 중요한 애국가를 부르니까. <laughs> 어쩔 거야, 어쩔 거야. 얘들아 비켜라. 근데 너무 막힌다. 다행히 역삼동에 있는 헤어샵에서 메이크업하고 해서 그나마 이렇게 막혀도 오늘 금요일이잖아요. 시간 안에 갈 수 있겠어요. 항상 여유 있게 좀 다니는 편이니까. 제가 이렇게 저 모습을 좀 보려고 핸드폰을 켰거든요. 근데 이렇게 화장을 좀 진하게 하다 보니까 나 같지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비디오로 찍어보는 거야. 그러다가 <laughs> 어찌됐건 성악가는 노래를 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네, 지금 상태가 정말 너무 안 좋아서 좀 걱정이에요. 여러분들한테 저 애국가 해요, 많이 들어주세요 했는데 막 아우 뭐야, 막 저 정도밖에 아니었어 막 이러면 어떡하죠? 원래 꾀꼬리 같은 소리였어요 저는. 근데 오늘 걸걸걸하답니다. 비행기가 진짜 건조해요, 비행기 안이. 그래서 막 계속 제가 의식적으로 물을 마셨는데도 너무 목이 막 이 성대가 너무 건조해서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가래 끼고 지금 코에 스프레이 넣었는데 그렇습니다. 그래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프로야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두산과 한화의 경기를 정말 즐기고 애국가도 잘 부르고 그러고 올게요. <laughs> 아, 정말 부담감 대박이다. 아, 화이팅! 어찌됐건 화이팅! 감사해요 여러분. 운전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.
드디어 야구장에 도착했어요. 애국가 부르러. <laughs> 일찍 왔어요. 잘하면 선수들도 엄청 옆에서 볼 수 있겠다. 나는 솔직히 류현진 보러 LA까지 갔었으니까 류현진 보고 싶다. 멀리서만 봤었으니까. 일단 들어가서 관계자 만나서 준비하도록 할게요.
아름다운 목소리.
네. 정말 이 절제돼 있으면서도 이 폭발적인 음성으로 정말 멋있게 불러주셨습니다.
오늘 시즌 19번째.
제일 중앙의 좋은 자리에서 야구도 보고 맥주도 마시고 딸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. 애국가 미션 완료!